안녕하세요, 제루샤입니다. 오늘은 쉽고 빠른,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쉽고 빠른 그물 수세미 함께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색깔로 뜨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색깔로 연결하는 방법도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굉장히 편리하고 어, 굉장히 쉽게 빨리 뜰 수 있습니다. 요거 크기 차이가 나는 건 바늘, 이거는 삼 호로 뜬 거고 요거는 오 호로 뜬 겁니다. 차이가 좀 나죠. 네, 오 호 바늘로 뜨면 조금 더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 호 바늘로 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코바늘은 오 호, 쪽가위, 돗바늘, 수세미실은 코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단수 표시링이 있으면 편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직링으로 시작할 거고요. 잡아서 넣고 끌어오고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해줍니다. 사슬 세 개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게 한길긴뜨기 하나 했다고 생각하고 여기 한 개입니다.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사슬 하나, 이렇게 요, 요게 여덟 개가 떠질 거예요. 감아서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사슬 하나까지 해주는 거. 그럼 사슬 한길긴뜨기가 지금 세 개가 된 거고요. 요렇게 여덟 개를 해줄 겁니다. 셋, 넷, 사슬 하나, 다섯, 사슬 하나, 여섯, 사슬 하나. 네, 요렇게 해서 일곱 개, 아, 일곱, 여덟 개.
하고 사슬 하나 해줘서 다 됐죠. 여덟 개가 되면 요거, 요거 꼬리실을 풀러서 당깁니다. 쫙 당겨주면 이렇게 됐죠. 요걸 연결해 줘야겠죠. 연결합니다. 아, 이게 뜨기가 쉬-, 쉬운 게 수세미실도, 수세미실은 코가 잘 안 보이거든요, 초보자들은. 그런데 이건 좋은 게 코에다가 꼭 갈 필요가 없어요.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또 여기 사이에다가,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쉽고 빨라요. 자, 여기 사이에, 요거 사이, 요거 사이 있죠? 여기다가 쏙 집어넣고 빼서 빼뜨기. 그리고 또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해줍니다. 자, 이번엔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가야 되겠죠? 두 개씩 들어갑니다. 늘려주기 때문에. 감아서 여기 지금 요거 한 코를 뜬 거죠. 그래서 요 사이에 또 자기 코 사이에 빼뜨기 한 코 사이에 하나 더 넣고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사슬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코에, 다음 코 여기 사이에 여기에도 두 개를 해주는 거죠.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여기다 해줍니다. 사슬 하나. 다음 칸에도 마찬가지로 두 개씩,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여기 끝에서 만날게요. 네, 여기 마지막 거, 여기 마지막 거, 여덟 번째 거에도 사슬 하나, 두 개 해주고요. 두 개 해주고, 두 개 해줬죠. 그 다음에 여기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또 쉽죠? 여기 끝에 여기다가 바로 넣고 이렇게 또 사슬 하나, 둘, 셋 이렇게 된 거죠. 자, 이번에는 여기는 지금 한 개가 떠진 거죠. 요 칸에는. 이번에는 두 칸에 세 개가 떠져야 되는 겁니다. 두 칸을 세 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하나 떴고 그 다음 칸에 두 개를 떠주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다음 칸에는 한길긴뜨기 두 칸에 세 개가 돼야 되죠. 그래서 한 칸에는 먼저 한 개를 뜨고 두 번째 칸에다가 두 개를 떠주는 거죠.
두 개를 떠줍니다. 여기다가 한 번 더 떠서 두 개를 떠주고요. 다시 또 마찬가지로 요 두 칸에 첫 번째 칸에는 한 개 떠주고 두 번째 칸에는 두 개를 떠주는 겁니다. 하나, 두 개. 자, 요 순서대로 요렇게 쭉 가서 여기서 만날게요. 네, 여기 마지막, 마지막 거 두 개를 떠주면, 마지막 거에 두 개를 떠주면 삼 단이 끝나죠. 삼 단 끝나는 것도 어, 여기, 여기다가 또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삼 단이 끝나고 사 단째에 또 사슬 세 개 해주고요. 아직까지는 단수 표시링이 표시, 어, 필요가 없죠. 수세미 실이라고 해도 여기까지는 잘 보이기 때문에 아, 이따 뒷부분에서 좀 필요합니다. 자, 다음 거는 여기 한 칸, 그 다음에 한 칸에 한 개 떴죠. 이번엔 세 칸에서, 요 세 칸에서 이제 네 개가 돼야 되겠죠. 하나, 둘, 세 칸에서 네 칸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여기 한 칸은 여기 떠졌고, 두 번째 칸에다가도 하나를 떠줬고, 세 번째 칸에서 늘려주는 겁니다. 세 번째 칸에서 하나, 두 개를 떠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 뜨다 보면 또 한 개씩 잘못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일, 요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일, 이, 이에도 한 개죠. 삼, 둘 하시면 돼요. 삼, 둘, 삼, 둘. 자, 여기 삼이니까 두 개죠. 삼, 둘. 또 다시 마찬가지로 일, 이, 삼, 둘. 삼, 둘이니까 여기다 두 개 해야죠. 삼, 둘, 하나 더. 자, 이런 순서로 일, 이, 삼, 둘, 일, 이, 삼, 둘 하셔서 여기 끝에서 여기서 만날게요. 마지막 칸에 요거 또 두 개를 써 떠주시고 또 연결하면 되겠죠? 연결 여기다가 해서 빼와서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 단째죠. 오 단째. 오 단째는 또 마찬가지로 하나 또 늘려줘야 되니까 여기 하나 떴고, 두 번째 칸에 일, 이거 이게 일이라고 생각하고 일, 이, 삼, 사 둘입니다. 이번에는 사, 둘, 일, 이, 삼, 사, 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 요거 일, 이, 삼, 사, 사에서 둘이니까 사, 둘이죠. 사, 둘, 하나, 두 개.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 둘. 여기가 사니까 사, 하나, 둘. 네, 요 순서로 뜨셔서 또 아이고 뺑 돌아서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 마지막 거에 여기 한 개 떴고 두 개 떠주고 두 개 떠주고 다시 연결해야 되겠죠? 요거 빼뜨기 해주면 오 단이 마무리가 되는 거죠. 육 단째를 뜨시면 되는데, 육 단째를 뜰 건데, 육 단째는 이제 더 크게 뜨고 싶다 나는, 그러면은 육 단째에서 일, 이, 삼, 사, 오, 둘 해두시면 되겠죠. 오, 둘을 하면 한 단이 더 크게 떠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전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여기서 더 늘리는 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여기서 늘리는 걸 마무리하면 크기가 딱 맞더라고요. 요거 오 바늘로 떴을 때, 오 바늘로 떴을 때 일반적인 수세미 그냥 딱 사용하기 좋은 수세미가 되고, 나는 조금 작게 뜨고 싶다. 이거보다 조금 작은 거거든요. 요게, 요게 조금 작잖아요. 요거는 삼 호 바늘로 뜬 겁니다. 삼 호로 뜨면은 조금 작아지고, 오 호로 뜨면은 우리가 사용하기 딱 좋은 크기의 수세미가 되는 거고, 아, 조금 더 크게 뜨고 싶다 나는, 그러면은 여기서 한 단을 더 떠주면 되는 거고요. 아, 이제 여기서 그냥 한 단을 더 안 뜨고 늘리는 건 그만하겠다 하면 육 단째는 전체적으로 한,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면 됩니다. 돌아가면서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서 한 바퀴를 돌아오는 거죠. 그런데 나는 여기서 그냥 요 한 색깔로 이렇게 앞뒷면을 똑같게 뜨고 싶다 그러면 그냥 요 실로 계속 하시면 되는 거고, 요렇게 앞뒤를 색깔을 음, 두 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연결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육 단째에서 연결을 하셔야 이렇게 딱 반이 이렇게 됩니다. 육 단째에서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 이렇게 잡고 요거를 그냥 끌어와도 되는데 빼뜨기 할 때, 빼뜨기 할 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끌어와도 됩니다. 수세미 실은 그냥 끌어와도 돼요. 이게 수세미 실은 아, 여기가 이렇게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연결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코를 하나 잡아서 다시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코를 하나 잡아놓고 잡아놓고 붙잡고 얘를 넣어서 빼뜨기 할 때 이거 당겨야겠죠? 빼뜨기 할 때 요 코를 잡아오는 겁니다. 요 코를 잡아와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 주면 요거 잡아 당겨야겠죠? 요거는 그냥 이렇게 두고 해주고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해주면 이렇게 바로 연결이 잘 됐죠. 연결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 그 다음 육 단째는 전부 한 코에 하나씩, 여기 한 코에 하나 뜬 거고요. 그 다음 코에 또 한, 한 개씩만 쭉 떠서 한 줄을 뜨면 되는데, 요거 지금 요 꼬리실 요거 남은 거 요거 정리를 해주면 좋겠죠. 근데 수세미실은 요거 정리도 안 해줘도 돼요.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여기다 그냥 두시면 돼요. 그냥 이대로 이대로 이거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요거 잘라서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요. 잘라 두고 그대로 뜨시면 됩니다. 이거 연결 안 하실 거면 그냥 요 실로 계속 뜨시면 돼요. 연결을 아, 요거 앞뒤 색깔을 두 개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요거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네, 요대로 지금 이거 그대로 두시고 수세미실은 요렇게 그대로 두셔도 요 실 그대로 두셔도 어, 풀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자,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줄 겁니다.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하나 이렇게 쭉 갑니다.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한 코에 하나씩 쭉 한 바퀴 돌려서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마지막 거 여기 한 코에 하나씩 다 떠주면 자, 육 단이 끝났죠. 육 단이 끝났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주고 사슬 세 개를 해주고요. 해줬고요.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를 줄여줄 겁니다. 그래서 모아뜨기 해줄 거고요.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를 줄여줄 겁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네 번째죠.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를 모아뜨기 해줄 거니까 네 번째에서 두 코만 빼주고 감아서 다섯 번째에서 두 코만 빼주고 세 개를 한꺼번에 모아서 떠주고 사슬 하나 해주면 이렇게 모아뜨기가 된 거고 한 코가 줄은 겁니다. 다시 마찬가지로 하나, 사슬 하나, 둘, 이, 삼, 삼 떠줬죠? 사, 오에서 줄여줄 거죠. 감아서 사에서 두 코 빼주고 감아서 오에서 두 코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모아뜨기 사슬 하나. 요 순서로 한 바퀴 쭉 돌아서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끝에서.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거 모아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해줬으면 이렇게 하면 이제 칠 단이 끝났죠. 칠 단, 칠 단 빼뜨기를 해줍니다. 또 마찬가지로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해주고요. 이번에는 하나, 둘, 여기 표시 있죠. 셋, 넷, 셋, 네 번째에서 또 이렇게 모아뜨기를 해줄 겁니다. 줄여줄 겁니다. 여기 하나 떴고요. 두 번째 뜨고 세 번째에서 감아서 두 개 빼주고 다시 감아서 네 번째에서 사에서 또 감아서 두 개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모아 떠주면 사슬 하나 해주고 이렇게 또 한 코가 줄었죠. 네, 이런 식으로 또 한 바퀴를 돌아올 겁니다. 일, 이, 삼, 사에서 줄여주죠. 삼, 세 번째에서 두 개 빼주고 감아서 네 번째에서 사 번에서 두 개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모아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네, 요 순서대로 한 바퀴 돌아서 또 여기 끝에서 만날게요. 이번에도 삼, 사 번을 줄여주고 나면 모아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이어줘야죠. 여기 빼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둘, 셋. 이번에는 또 줄여줘야죠. 많이 줄었죠? 자, 이번에는 하나, 하나 뜨고 바로 감아서 이에서 두 개 빼주고 감아서 삼에서 두 개 빼주고 이, 삼 번을 모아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감아서 하나 뜨고 일 뜨고 바로 이에서 감아서 두 개 빼주고 감아서 두 개 빼주고 모아뜨기 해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네, 이번에 요 순서대로 해서 요렇게 한 바퀴 돌아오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아, 이제부터는 좀 요 단수 표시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게 지금 요, 요거는 잘 표시가 나죠. 요거는 잘 표시가 나는데 아, 수세미실로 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때부터는 단수 표시링을 좀 해주면서 하시면 훨씬 편리합니다. 네, 한 바퀴 뺑 돌아서 여기서 만날게요. 구 단도 마찬가지로 또 마지막 거 두 개 빼주고 감아서 두 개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모아 떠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마무리. 자, 요거 단수 표시가 돼 있으면 훨씬 편하죠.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구 단이 끝났습니다. 구 단이 끝났으니까 요것도 빼뜨기를 해주고요. 빼뜨기 해주고 사슬 또 하나, 둘, 세 개를 했잖아요, 그동안. 근데 이번에는 바로바로 줄여줘야 되잖아요. 이번에는 사슬 두 개만 해주시고 바로 여기서 줄여주는 겁니다. 감아서 옆코로 들어가서 두 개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빼주고 사슬 하나 해주고 여기다가 단수 표시링을 해두면 편리하겠죠. 여기다가 해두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바로 줄여줍니다. 들어가서 바로 두 개 빼주고 감아서 옆코로 들어가서 두 개 빼주고 세 개 한꺼번에 모아 떠주고 사슬 하나. 네, 요 순서대로 바로 두 개 줄이고 두 개 줄이고 해서 여기 끝에 여기, 여기 끝에서 만날게요.
이것도 마지막 이렇게 두 개 빼주고 세 개 빼주고 모아줘서 저기까지 다 왔죠? 여기 빼뜨기 단수 표시링 돼 있는 데다가 빼뜨기 하고 사슬을 하나 두 개를 해줍니다. 이번에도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빼고요. 이제 구멍이 요렇게 남았죠. 구멍이 요 정도 남았습니다. 요 정도 남아서 이번에는 줄여주거나 하지 않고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해줄 겁니다. 여기다가 이것도 표시를 그냥 해주면 좋겠죠. 이게 수세미 실을 때 이렇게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는 단수 표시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두 개 떴고요. 감아서 옆 코에 옆 코에 한 코에 한 개만 떠줍니다. 한길긴뜨기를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여긴 사슬 안 하고요. 바로 감아서 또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감아서 또 옆 코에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또 감아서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고 또 감아서 옆 코에 한길긴뜨기, 또 감아서 옆 코에 한길긴뜨기, 또 감아서 옆 코에 한길긴뜨기, 여기 하나 더 해주면 되겠죠. 여기 요거와 요거 사이 한길긴뜨기 한 개를 더 해주면 이렇게 하고, 요거 지금 표시되어 있는 여기다 집어넣고 표시되어 있는 코에 집어넣고 표시되어 있는 코에 집어넣고 빼서 빼뜨기를 해주고, 단수 표시링은 이제 빼서, 빼버리고요. 자, 그러면은 아주 조그만 구멍이 하나 남거든요. 요거는 이제 아, 여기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꼬리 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요 끈을 만들어야 되니까, 요거 끈을 만들어야 되니까 충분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줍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주고 끊어줍니다.
나중에 모자란 것보다 이렇게 충분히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요거는 빼주고요. 요거 하나가 남았죠. 얘를 음, 돗바늘이 없으면 돗바늘이 없으면 얘로 요렇게 하나씩 이렇게 빼서 여기 코, 요 코로 이렇게 하나씩 빼서 하시면 되는데, 돗바늘로 끼워서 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마무리를 하시면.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보시면 여기 요 부분 있죠. 요거 요 코에 하나만 집어서, 코 하나만 집어서 여기 이렇게 빼주고, 이번에는 여기 안에서 밖으로 요렇게 한 개만 집어서 빼주고, 다시 이번에는 밖에서 안으로 한 개만 집어서 빼주고, 요렇게 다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한 개만 집어서 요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 여기 빼주고, 이렇게 끝까지 오면 다 됐죠? 요거를 쭉 잡아 당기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마무리가 됐죠? 네. 그러면 요렇게만 두셔도 돼요. 여기서 뭐 어, 꼬매고 할 것도 없어요. 수세미실은 그런 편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셔도 절대 풀리지 않고요. 수세미실은. 자, 여기다 이거 다시 집어넣어서 여기 꼬리, 아, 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고리 여기다가 이렇게 맨 끝으로 오면 되겠죠. 아무데나 여기 끝에 와서 이제 돗바늘은 빼줍니다. 돗바늘은 빼주고요. 요걸 잡고 요걸 잡고 요거 하나를 이렇게 걸쳐서 얘를 빼옵니다. 빼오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어, 열다섯 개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이렇게 실이 되는 만큼 뭐 열다섯 개든 열여섯 개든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놔두고 요걸 이쪽 마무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요거를 다루실 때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달면은 요게 이렇게 약간 구부러져 있어요. 그러면 걸기가 나쁘잖아요. 이렇게 좀 벌려져 있게 하려면 그 옆에다가 옆에다가 놓고 얘를 당겨 옵니다. 당겨 오죠. 그리고 요거를 요 꼬리실을 다시 당겨서 쓱 잡아 빼주면 하고 이걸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하면 고리가 넓어서 언제든지 벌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끼우기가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요거 조금 남은 부분은 이게 만약에 수세미실이 아니면은 뭐 요거를 뭐 조심해서 뭐 요 안으로 막 이렇게 넣어주겠죠. 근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 수세미실은 그냥 여기서 그냥 쑥 안으로만 넣어주면 뭐 전혀 풀리거나 뭐 하지 않습니다. 이거 다 쓰실 때까지 전혀 풀리지 않아요. 네, 요렇게 하면은 아, 요 호빵 수세미가 완성이 됩니다. 예쁘죠? 네, 이렇게 호빵 수세미 간단한, 그리고 이게 어, 잘 마르기도 하고요. 어, 좋더라고요. 네. 아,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찍었더니 제가 굉장히 어, 처음 할 때처럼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너무 많이 부족했어요. 네, 다음에 조금 어, 이번 영상이 좀 아, 조금은 익숙해졌을 테니까 다음 영상부터는 좀 아, 자신 있게 아, 아, 영상을 찍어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